십칠 기만큼은 아니었지만 각자 독보적인 캐릭터성을 선보이며 KBS 십팔 기 개그맨들의 근황을 연예한바퀴와 함께하세요. 강주희는 오지헌, 류담 등과 동기이며 개그 콘서트에 투입되어서 여러 코너를 맡는다. 특히 뛰어난 성대모사와 모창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렸다. 개그 아이디어 공책이 자신의 보물이라 했을 만큼 개그에 대한 열정이 넘쳤다고 한다. 개그제이 특공대로 개그맨 박준형과 함께하는 코너에서 브이제이 역할을 맡았고, 개그우먼 강유미와 개그맨 엄경천이 함께하는 코너 마이걸, 뮤지컬 코너 등을 하며 노래 실력과 춤 실력을 입증했다. 가장 유명한 코너는 안어벙과 함께 진행한 마대 홈쇼핑. 원래 이 코너는 안어벙과 김깜빡이 같이 진행하던 코너였지만 김깜빡이 후배들에게 폭력을 행사한 사건으로 인해 하차하면서 강주희가 이대타로 들어가게 된다. 여기서 강주희는 제품을 여러 연예인들이 쓰고 후기를 남겼다며 연예인들 성대모사를 하는데 주로 안성댁, 박희진, 유민, 현영 성대모사를 많이 했다. 이후 트로트 가수 활동을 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의 특성상 지상파에서는 보기 어렵지만 여러 행사에서 무대에서 꾸준히 활동하고 있다. 김병달은 공채 합격 후 한동안은 폭소클럽 등 자사 프로그램에 투입되면서 개콘에서는 녹화 시작 전 분위기를 잡는 바람잡이 역할을 맡았지만 안타깝게도 타이조와 쫄쫄이가 개콘에서의 유일한 히트작이 되고 말았다. 타쫄 이후로 그나마 눈에 띄는 활약이라고는 외길 삼십 년에서 손소연과 함께 허동환의 제자로 등장한 것뿐, 이후 웃찾사를 마지막으로 개그계에서는 별다른 소식이 없다가 홍대거리에서 기타리스트 정우진과 함께 밴드 꼴깍을 결성, 이천십이 년 유월에 앨범을 발매하자 개그맨 동료들이 홍보를 해주며 잠시 주목을 받았다. 현재는 밴드를 해산하고는 인디 음악 레이블 빌리빈 뮤직을 설립해서 대표로 있다. 김진철은 역사 스페셜이나 다른 코너에 출연했었으며 안상태와 함께 한 코너인 깜빡 홈쇼핑이 대박을 치며 스타덤에 오른다. 데뷔 직후인 이천사 년까지만 해도 당시 이십오 세의 나이로 개그 콘서트, 봉숭아 학당 코너의 깜빡이, 에이와이오, 의 래퍼 깜빡, 깜빡 홈쇼핑 코너의 김깜빡 등의 코너가 유명해지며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었다. 깜빡이 캐릭터밖에 없냐는 반응도 있었지만 지금이든 당시든 유행어 코너 캐릭터를 하나라도 만드는 게 개그맨으로서는 큰 성공이었으며 본인도 이 코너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어 안상태와 함께 페리카나 씨에프까지 찍었었으니 말 다했다. 이후 개그 활동을 쉬고 결혼식장 등을 비롯한 행사를 뛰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 서울 관악구 신림동의 쌀국수집을 오픈했는데 이천십칠 년경 없어져 꿀꽈배기 가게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현재는 배달 떡볶이 가게가 들어섰다. 류담은 달인을 통해 뚱뚱한 몸체로 유명해졌지만 신인 시절에 출연한 식신 김도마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예전에는 날씬했다. 달인 시리즈 초창기 때도 약간 살이 찐 통통한 모습이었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몸집이 불어나서 오늘날의 모습이 되었다. 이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엠비엔의 한 번쯤 이혼할 결심이란 프로의 아내와 함께 출연하여 사 년 만에 방송의 모습을 비추었다. 그러나 악플보다 무서운 게 무관심이라는 말이 있듯 류담이 다시 방송에 나왔다는 사실조차 화제가 되지 못했으며 대부분의 대중들도 무관심으로나 일관한 통에 해당 방송 출연조차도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하였다.
서남용은 대학로 블루스 직후 날아라 변튜어디스를 통해 첫 고정 코너를 얻게 된다. 이때 서남용은 기존의 사물 개그에서 벗어나서 코너 중간에 난입한 뒤 자신의 이름을 소개하는 개그를 선보였다. 예를 들면 비행기에서 사고가 나자 서남용이 슈퍼맨 복장을 입고 사람을 구해줄 것처럼 나타났지만 알고 보니 슈퍼맨이 아니었다. 개그 콘서트에서는 이천팔 년 날아라 변튜어디스 코너 이후로 거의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사 년 뒤인 이천십이 년 오월에 무섭지 아니한가 코너로 이천팔 년 폭소클럽 이가 폐지된 이후 사 년여 만에 다시 티비의 모습을 드러냈다. 이후 이천이십 년대 들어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종종 근황을 공개했다. 고정 출연자들인 김준호나 이상민이 각각 희철과 빽가를 대동해 집을 방문했다. 오지헌은 이천삼 년부터 활동하기 시작해서 성대모사를 주력으로 삼으며 이런저런 코너의 조연을 맡다가 꽃보다 아름다워에 민우로 출연해 일대 파란을 일으켰다. 특히 웃을 때 보이는 잇몸이 소름 돋을 정도로 충격적이었다. 착한 녀석들, 패션 칠천팔십 장난하냐? 사랑의 가족에 출연해 인기를 끌었는데 주로 미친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한 개그로 웃기는 스타일. 그나마 오지헌의 외모가 주 웃음 포인트가 아니던 착한 녀석들에서도 첫 회 시작부터 웃기만 했는데 관객들을 빵 터뜨려버렸다. 유세윤, 정종철과 함께한 코너가 다수이며 많은 개그맨들이 자학적인 외모 비하를 개그 소재로 삼는 것과 달리 오지헌은 정반대로 미남 컨셉을 잡아 뻔뻔하고 능글맞은 캐릭터로 사랑받았다. 이후 이천이십 년에는 엠비씨에서 방영하는 공부가 뭐니? 에 출연. 이천이십일 년에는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에도 출연했다. 개콘 이적 이후 예전과 같은 활발한 활동은 없지만 최근 들어 틈틈이 방송에 얼굴을 비추는 중. 장동혁은 개그 대국에서 장동혁 삼 단, 봉숭아 학당에서 중국집 진짜로의 배달원, 노마진, 동혁이 형 등으로 활약했다. 동혁이 형 캐릭터의 경우 사회의 불편한 부분을 긁어줘서 시청자들의 공감대를 얻었지만 관객들의 환호만 얻고 정작 중요한 웃음은 많이 얻지 못했다. 개콘 종영 후 방송 출연이 뜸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방영된 계승자에서 박준형 팀으로 합류하며 이후 코미디 프로그램에 모처럼 합류했으나 그 회차에서 박준형 팀이 탈락한 데다 본방에서는 장동혁 파트가 대거 편집되어 방영되었다. 채경선은 동기 장동혁, 강주희 등과 함께 내일은 욘사마라는 코너를 진행하지만 이름을 알리지는 못했고 다른 코너의 조연으로 등장했다가 방송에서는 모습을 감춘다. 이때 대학로의 갈갈이 극단에 출연하며 개그맨 활동은 계속하고 있다가 이천육 년 십이월에 춤을 소재로 한 원투 차차차라는 코너를 통해 복귀. 여기서 변기수가 구령을 넣으면 채경선이 춤을 추는 내용이었는데 통통하게 생긴 얼굴과는 달리 잘 빠진 신체 비율을 자랑했다. 이천칠 년 유월부터 진행한 옹알스를 통해 길었던 무명 생활에서 탈출한다. 채경선이 조수원, 조준우 등과 함께 나와서 대사 대신 옹알거리며 저글링이나 마임 등 퍼포먼스로 웃기는 코너였다. 이 코너는 채경선이 조수원과 함께 갈갈이 패밀리 극단에서 서로 뺨을 때리던 개그에서 유래되었는데 뺨을 세게 맞은 채경선이 옹알거리면서 조수원에게 아픔을 호소했고 관중들이 빵 터지게 되며 옹알스를 구상했다고 한다. 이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최근에는 파리채라는 이름으로 트로트 싱글 앨범 달려 달려를 냈다.
하지영은 개그 콘서트에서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특유의 솔직하고 명랑한 모습과 정확한 딕션, 중독성 있는 목소리로 스타들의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전문 인터뷰 진행자로 사랑받음. 이후 영화, 오티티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 등의 제작 발표회, 브이아이피 시사회, 쇼케이스, 팬미팅 등의 전문 엠씨로 입지를 굳히고 독보적인 그녀만의 진행 스타일을 개척, 믿고 맡기는 진행자로 무섭게 성장 중이다.